지금 나가는 방송은 삼월 삼십일일 수요일에 녹음된 방송입니다. 방송일인 사월 이일 금요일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청취자 여러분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헬로키티를 좋아해 죽음의 그 순간까지 헬로키티 그림을 그려놨던 소녀. 놀이터에서 함께 뛰놀던 친구의 장례식이 아직은 어색한 소년. 뛰어난 희생정신으로 코로나십구 저지를 위해 최전선에서 봉사하던 청년까지 미얀마 군부의 무차별적인 총격으로 인해 희생된 그들의 나이는 고작 열하나, 열셋, 열여덟입니다. 더욱 우리를 참담하게 만드는 건 이들이 희생자들 중 겨우 일부에 불과하며 현재 미얀마 군부에 의해 희생된 사람들은 오백 명이 넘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시사팩토리 백 점 삼 금요판과 나울통의 진행을 맡은 조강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치해설가 이태인입니다. 삼월 삼십일 한 언론사의 기사에 따르면 미얀마군은 시민을 향해 로켓 수류탄과 기관총을 발사하는 등 무차별적 살상을 행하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 유엔은 긴급 안보리를 소집하여 비판의 수위를 높이고 있지만 직접적인 대처는 아쉬운 상황입니다. 미얀마 군부의 만행에 대해 울산에서 거주하고 있는 미얀마 이주 노동자 리영 씨와 사회적 협동조합 울산 사회적 경제 공동체의 이영도 이사장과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처음에 카메라를 드니까 손이 떨리더라고요.
우리가 녹음을 잘 할 수 있을까? 처음엔 좀 걱정되더라고요.
나이도 직업도 모두 다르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카메라와 마이크를 잡습니다.
우리 이야기가 방송으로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기뻐요.
백마디 말보다 더 큰 울림을 담고 있는 방송. 시민들이 직접 만들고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이 함께합니다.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은
우리의
소중한 권리입니다.
이 캠페인은 방송통신위원회와 시청자 미디어재단이 함께합니다.
네, 울산에서 거주하고 있는 미얀마 이주 노동자 리영 씨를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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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리영 씨 먼저 시사팩토리 백 점 삼 금요판과 나울통 청취자 여러분께 간단한 소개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미얀마 만달레이에서 온 그 이 대신아이 외국인 근로자로 합니다.
네.
그 한국은 지금 제가 울산 그 매곡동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 자동차 부품 만드는 회사에서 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다니는 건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아, 오늘이 마지막 근무 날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리영 씨 성함이 정확하게 full name으로는 어떻게 되시죠?
저 이름이에요.
네네네.
레아오라고 합니다.
아, 리엉. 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편하게 편의상 리엉이라고 좀 불러도 될까요?
네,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어서 좀 질문을 드릴 텐데요. 네. 그 지금 취재 과정에서 이제 원래 계획은 올해 이월에 미얀마로 귀국할 예정이지만 이 돌아가지 못했다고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어떤 상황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 오늘이 마지막 근무라고 하셨는데 원래는 돌아갈 계획이셨던 거예요, 그러면?
네, 제가 원래 그 이월 오일 날에 미얀마 가려고 비행기 표까지 다 꺼놨는데 저 미얀마 그때 그때 제가 가려고 울산에서 제가 온 인천으로 제가 갔습니다. 인천 친구 집에 갔었는데요.
네.
근데 거기서 어 일요일 날에 가는데 그 이월 일일 날에서 미얀마의 쿠데타가 시작했는데요.
네.
그러니까 아, 이 상태라면 일단은 미얀마로 안 가는 거 더 좋다고 생각해서 제가 안 갔습니다.
네. 네.
그때부터.
네, 네.
그 다음에 제가 다시 울산으로 다시 돌아와서 뭐 그 사장님이랑 얘기하다가 어 다시 일하는 걸로 뭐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아, 지금 다시 일을 이제 시작하시는 걸로 그럼 이야기가 지금 조율 중에 있나요?
네네네 맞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럼 결국에 미얀마 군부에 의한 지금 쿠데타 때문에 지금 미얀마로 돌아가시지 못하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뭐 이게 이런 질문을 하게 돼서 좀 가슴이 아픈데요. 미얀마 현지에 살고 있는 리영 씨의 가족이나 친척, 친구 중에서 이번 군부 탄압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으신 분이 혹시 계신가요?
아, 네. 그거는 저희 고향에서는 일단 저 가족들이는 좀 괜찮은데 뭐 친구들이는 지금 피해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네.
그 네네.
가족들은 괜찮은데 친구들이 좀 피해를 입으신 경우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떤 경우가 좀 있죠?
어, 왜냐면 그 친구들이는 그 매일 밖에 나가서 스치, 수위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그분 군분 군부 아, 네, 군부 사람들이가 뭐 예를 들면 뭐 총으로 맞추니까 일단 피해야 하잖아요.
군부. 네. 네. 네.
해야 하잖아요.
네. 총으로 맞출 경우에는 좀 피해야 되니까 그런 상황이네.
네네네 그런 상황에서 뭐 친구 중에서 제 친구는 일단 피해하고 있었는데 친구의 친구들이는 일단 어 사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실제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 중에선 이렇게 직접적인 가까운 관계 친구는 없지만 친구의 친구분들 같은 경우는 희생당한 분들이 좀 계시다.
네,
네, 이런 말씀이네요.
네.
네, 그러면 또 네.
네, 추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미얀마 시민들에게 가해지는 군대의 만행은 어느 정도인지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지금 미얀마 그 어, 시민들은 일단은 그 밖에 나가기가 굉장히 위험해요.
밖에 나가는 상황이, 네네.
왜냐면 왜냐면 그 밖에 나가려면 일단 군부 사람들이가 총으로 맞추니까 일단 밖에 못 나가요.
네. 네.
일단 집 안에 있어도 뭐 노크하거나 뭐 그분들이 이름까지 그 서가지고 그 와서 어 이분이 어디 있어요?
네.
어디 있어요? 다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 와서 노크하고 뭐 집 안에까지 들어가서 뭐, 뭐 잡혀, 잡혀가는 것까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밖에서 시위하고 있는 일반 시민들뿐만 아니라 집 안에서도 그냥 관련 없는 그 일반 시민들도 군부가 잡아가서 이제 뭐 위해를 가하거나 이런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잡혀가서도 일단은 잡혀갔잖아요.
네.
그러나 임마 하루 이틀 있다가 뭐 가족한테 연락 왔습니다.
네.
그 그분이 뭐 가족 안에 뭐 아들이나 뭐 딸이나 그런 거 있으면 잡혀가서인데 일단 잡혀갈 때는 좋은 사람이 사람이 이건 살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일단 집으로 보낼 때는 사망하는 사람까지 있습니다.
네, 네. 갈 때는 멀쩡하게 그렇게 잡아가 놓고 이렇게 돌려보낼 때는 심하면 사망까지도 이르게 하는 경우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좀 많이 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혹시 어쨌든 지금 미얀마 군부에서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연락 그 처를 할 수, 연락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비를 시키고 있다고 하는데 현지에서는 주로 어떻게 소통을 왔다 갔다 하고 계세요?
네.
이메일이나 뭐 카카오 땡이나 혹은 뭐 이런 메신저를 이용하셔서 얘기를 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요즘은 우리 뭐 미얀마에서 일단 그 통신은 다 끊어가지고요. 근데 인터넷도 못 써가지고 일단 와이파이는 쓸 수 있는데 그런 어, 어,
네. 네. 네.
네.
좀 페이스북 메신저로만 일단 많이 뭐
음.
네.
통화 그 대화하는 걸로 많이 있습니다.
네. 통신이 끊겼다는 말씀이 이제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어떤 기지국에서 사용하는 데이터 이런 것들을 쉽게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게 군부에 의해서 좀 차단이 된 상황인 건가요?
네, 군부에서 다 차단하는 거예요.
아, 군부에서 그런 차단이 있고 와이파이는 그래도 그나마 쓸 수는 있다.
네. 네, 일단은 와이파이는 지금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이어서 좀 더 무거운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지난 삼월 십이일이죠. 어, 한국은 미얀마 군부의 이제 군용 물자 수출 금지, 이 기존 추진 예정이던 미얀마 군과의 협력 사업 전면 백지화 등 일 차 대응 조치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어, 현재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태국 등 여러 나라에서 미얀마 현지 국민들을 응원하고, 어, 미얀마 군부를 규탄하는 시위가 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국제사회에서 미얀마 군부의 민주주의 훼손을 놓고 이 많은 우려를 표하며 이제 군부를 규탄하는 상황입니다. 이 미얀마 현지에서는 이와 같은 국제사회 움직이, 움직임에 대해 이제 미얀마에 계신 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미얀마 시민사회나 이런 반응들이 좀 있을까요?
네, 그 현재 미얀마 그 국민들이 이 점에서는 어, 국제사회의 도움이 뭐 간절하기 때문에 어, 적극 지지하고 있는 국가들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보고 있고, 특히 한국은 어, 지금 미얀마 그 상황에 막 오백십팔 민주와 어, 네네네네 어, 운동이랑 뭐 많이 비슷해서 그 많은들 그 뭐 지지하는데 미얀마 사람들이 엄청 고마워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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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일팔 민주화운동. 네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어, 그 유엔의 그 뭐 움직임이 조금 뭐 느, 느리다 보니까 뭐 답답하면서도 뭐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뭐 관심 가져주고 미얀마의 뭐 사태를 뭐 주요시 생각하는 뭐 검, 어, 산, 어, 생각하는 것만으로 뭐 엄청 고마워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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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뭐 계속해서 어, 실제적인 도움이 요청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미얀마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제 국제사회의 도움이 간절하고 그런, 그런 상황인데, 이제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또 오일팔 그 민주화 운동이랑 좀 닮아 있다 이래서 많이 운동을 이제 그 응원을 하고 있고 미얀마 분들이 많이 고마워하고 있고, 그렇지만 좀 답답한 면도 있지만 그래도 국제사회 관심이 네, 좀 고맙게 느껴지기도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네, 이어서 좀 질문하시죠. 네.
네, 리엉 씨와 같이 이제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미얀마 청년들이 이제 연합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내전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지만 내전이 시작되면 우리는 미얀마 군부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하며 군부 독재에 대한 투쟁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울산에서도 리영 씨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연대 혹은 네트워킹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아마 뭐 다 같은 생각 음, 있는 거예요.
네.
뭐 내전은 누구나 뭐 바라지 않아요.
네.
국민들에게 피해가 뭐 큰 거니까요.
네.
하지만 뭐 군부가 물어 뭐 무, 물러서지 않는다면 싸워야 뭐 꼭 싸워야 하는 밖에 수가 없습니다.
네.
이번에는 팔십팔 년대처럼 군부 세력을 남겨둘 수 없으니까요.
네. 네.
뭐 우리 뭐 뿌리부터 뭐 뽑아 벌려, 벌리려면 그 정도 뭐 간단해야 할 수도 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정부 그 씨알피에이의 그 선택을 믿고 어, 다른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아마 내일이라면 중요한 것을 공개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최대한 피해가 덜한 쪽으로 상당한 것, 어, 선택한 거라고 믿어요.
네. 내일이라면 혹시 어떤 발표, 지금 오늘 날짜가 삼월 삼십일일 현재 지금 녹음 진행 중인데 내일이라면 어떤 말씀이신지.
어, 내일이라면 원래 우리 뭐 미얀마 민주주의는 원래 내일이라면 새로 정부가 시작하는 날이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아마 내일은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네.
내일은 아마 변리하는 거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영 씨께 좀 질문을 드릴 텐데, 이 리영 씨께서 생각하시기에 국제사회에서 미얀마 민주주의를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궁금합니다.
어, 아까 제가 말한 뭐 씨알피가 내일 뭐 새 정부를 뭐 지정한 것 같은데 그 새 정부를 국제사회에서 우리 미얀마 정식 뭐 정부로 받아들이는 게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야 뭐 그, 국제사회에서 정신, 정식으로 뭐 도움이 줄 수 있, 있은 거예요.
네.
그리고 경제 뭐 제, 제재를 계속 해야 합니다.
네.
그분에게 뭐 자금이 될 만큼 이런 다 뭐 중단해야 했습니다.
네, 경제 제재를 계속해야 된다. 군부에게 자금이 될 만한 일은 다 중단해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미얀마 민주주의를 위한 국제적 관심이 절실해 보입니다. 울산에서도 미얀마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그 움직임을 함께하고 있는 사회적 협동조합 울산 사회적 경제 공동체의 이영도 이사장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리영 씨와 질의응답을 하는 동안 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어, 청취자 여러분께 간단한 인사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책 읽는 사회에 도전하는 주식회사 나비문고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고 울산 사회적 경제 공동체를 이끌고 있는 이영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활동하신 것과 더불어서 이번 주부터 이제 미얀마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이 울산 씨앗 모임이 시작됐다고 들었는데요. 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임인지 좀 자세하게 알려주실 수 있, 있을까요?
미얀마 쿠데타 소식을 접하고 그 군부 정권의 그 폭압적인 행동을 뉴스로 계속 접하면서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네네. 네.
그러다 어느 날 어, 친구 몇 사람하고 식사를 하다가 아, 미얀마 그 어, 지금 상황에 대해서 같이 의논하게 되었죠.
네. 네.
근데 마음이 똑같더라고요.
네.
저하고.
네.
아, 우리가 뭐 큰 힘은 쓸 수는 없지만 뭐라도 해보자.
네. 네.
아, 그냥 있기에는 상황이 너무 위중하고 그냥 있는 것 자체가 심리적으로 너무 불편하다.
네, 네. 네.
아, 그래서 어, 모임을 한 번 더 갖고 모임의 명칭을 정하기도 하고 또 어, 민주시민들을 지지하고 응원하는 그런 행동, 어, 작은 행동이라도 어, 빨리 시작해보자.
네. 네. 네.
아, 어, 이런 논의들을 하게 되었죠. 예.
네. 그럼 그렇게 좀 울산 씨앗 모임 같은 경우는 의지를 좀 다지셨고, 그럼 구체적으로 이제 미얀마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서 어떤 또 활동 계획이나 이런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해서 저희가 그 음, 시민 모임은 아니고 그, 어, 어, 공, 저희가 자, 그 정한 명칭은 미얀마 민주시민을 응원하는 울주 씨앗 모임 이렇게 정했어요.
네, 네. 네.
명칭을 그렇게 정한 이유는 어, 좀 시민들이, 많은 시민들이 우리들과 같은 마음일 것이다.
네. 네, 네.
어, 그런 시민들의 안타까운 마음을 미얀마 민주 시민들한테 적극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어, 그런, 그런 그 마중물 역할 같은 것들을 우리 그 서너 사람밖에 안 되는 힘이지만 해보자 이렇게 한 거죠.
네.
그래서 당장 현수막을 제작해서, 어, 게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상징, 에, 그 버튼을 주문해서, 어, 구영리 우리은행 사거리에서, 어, 그거 오늘, 오늘 오전에 왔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점심 때부터 점심 먹고 나서 한 시간씩 이 버튼을 시민들한테 나누어 주고 그 옆에 모금통이 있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시민들, 시민들이 에, 좀 참여할 수 있는 방식이라는 게, 어, 그 미얀마 민주시민을 지지하고 군부 정권을 규탄하는 그런 시민 의사를 그런 버튼을, 어, 표현함으로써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그 모금통에 시민들이 또 그 돈도 이렇게 기부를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정의구현 사저단도 모금 운동을 하고 있고 여기저기서 하고 있으니까, 어, 돈이 모이면 그런 돈을, 어, 보내기도 하고 그러려고 하고 있죠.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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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구체적인 계획을 생각보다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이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외신과 미얀마 현지 국민들의 보도와 제보에 따르면 예, 현재 상황은 천구백팔십 년 발생한 광주 민주화 운동과 어, 매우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을 만큼 심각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만큼 우리 시민들의 공감대가 높게 형성되어 있기도 한데요. 울산에서는 최근 송철호 울산광역시장과 노옥희 울산광역시 교육감, 그리고 울산 내 시민단체들이 미얀마의 민주화 투쟁을 지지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국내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미얀마 군부를 규탄하고 미얀마, 어, 민주화 투쟁을 위한, 어, 이제 응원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광주 민주화 운동처럼 비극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 어, 이용도 이사장께서 생각하시기에 국내 시민사회는 어떤 행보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시민들 안타까움이 그 특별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우리 사회가, 어, 진행자께서도 말씀을 하셨듯이, 어, 비슷한 경험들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어, 그래서 그 안타까움이 더 클 것이라고 보고, 어, 우리 사십 년 전 광주 민중항쟁 때도 광주 시민들이 완전히 고립되어 있어서 어, 국제사회에 잘 알리지도 못하고 또 외국인 기자가 또 몰래 몰래 그런 소식을 또 국제사회에 알리기도 하고 해서 큰 힘이 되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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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이게 다 생업에 바쁘다 보니까 그런 의사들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뭐 온라인 시대이긴 하지만 어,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어, 그 구영리, 한 사람은 구영리에 살고 저는 이제 구영리에 사업장이 있지만 태화동에 살거든요.
네. 네. 네.
또 한 사람은 천상에 살아요.
네.
그래서 그 소지역사회에서 이게 금방 안 끝날라, 끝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어, 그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어, 어, 그 계속 그 미얀마 이 상황들을 알리고 시민들의 그런 안타까움이 버튼을 폐용하는 것이든 어, 어, 작은 이렇게 그, 어, 재정을 지원하고 어, 모금에 참여하는 것이든 어, 이런 행동들이 폭넓게 에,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뭐 촉진제로서의 역할, 아, 이, 이, 이런 것들을 하고 그런 것들이 에, 이래저래 자, 그, 어, 어, 그, 어, 그런 움직임들이 잘 전달될 거라고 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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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어, 그런 것들이 민주시민들한테 힘을 주고 또 폭압적인 군부 정권에게는 어, 압력이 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행동을 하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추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울통이 시민 참여형 방송이기도 하지만 청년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미얀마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 울산 지역 내에서 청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게 있을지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도 한번 적극적으로는 모르겠지만 한번 도울 수 있는 방향이 있다면 한번 돕고 싶거든요. 네, 한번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여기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토요일마다 어, 그 미얀마 그 이주민들, 그 공동체들이 예, 자국의 그 민주화 운동을 어, 지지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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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행동들이 있고요.
네.
어, 그런데 또 참여하는 것도 어, 시민들이 할 수 있을 것이고 또 꾸준히 일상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어, 그 상징 버튼하고 어, 배지라고 하나요? 어, 그런 것들을 폐용하는 것도 어, 미얀마 시민들에게 힘을 주는 그런 행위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여러 군데 전화를 했었어요.
아, 네, 네.
어, 저는 몰랐거든요.
네.
근데 교육청도 규탄 성명을 발표한 적이 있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래서 제가 의회 관계자들, 제가 아는 사람들한테 전화를 막 돌렸어요.
네. 네. 네, 네.
그러고 끝나서 절대로 어, 그 안 된다. 계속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좀 그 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어, 지도자들이 보다 적극적인 행동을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네, 마지막으로 미얀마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이 개인적인 계획이나 소망이 있다면 네, 짧게, 어, 십 초 정도 네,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일 그 어, 구영리 예, 제가 그 일하는 그곳에서 어, 시민들의 참여를 이끄는 캠페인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예, 성실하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리영 씨께서도 짧게 네, 어떤 소망이 있는지.
어, 저는 어, 미얀마 지금 상황하고 빨리 해결짓고 빨리 원래처럼 살기로 뭐 그런 걸로.
네. 네. 네, 빨리 일상을 회복하길 네, 기원하시는 네, 리영 씨였습니다.
그런 네.
네, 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두 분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사팩토리 백 점 삼 금요판은 여기까지입니다. 라디오는 끝났지만 팟캐스트와 유튜브에서 이 부 이어집니다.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과 유튜브에서 나울통 검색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나가는 노래는 김영석, 이은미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나가고 있습니다. 이 노래 띄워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이창수 엔지니어, 음악의 길기판, 진행의 조강래, 이태인, 구성의 엄유미, 책임의 김성광이었습니다.